말하고 자기 생각을 쓸 때 상상력이 생기고 창의력이 생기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말하기, 쓰기를 많이 해야 돼요. 다른 말로 출력을 많이 해야 돼요. 더더군다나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도요, 친구 만나서 뭘 얘기를 막 하다 보면 후련하죠. 말을 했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표현 욕구를 타고나요. 표현하고 싶어해요. 어떤 사람 그러죠. 나는 남 앞에 나서는 거 싫어. 난 그냥 중간만 따라갈래. 시키는 대로 할래. 이런 분들도요, 원래 본능적으로는 표현하고 싶어해요. 표현했다가 괜히 망신당할까 봐, 자기가 뭐 가진 게 이것밖에 없다는 거를 스스로 확인하고 놀랄까 봐 그 표현하는 걸 미루고 망설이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자기의 정체성은요, 자기의 생각, 감정, 느낌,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 내 안에 있는 걸 여러분이 알 수 있는 방법은요, 말해보고 썼을 때 알아요. 그러니까 말해보고 써야 내가 누군지 알아요. 그러니까 말하기 쓰기는 스스로 행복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해야 돼요. 그냥 누구한테 들은 얘기는 어디 가서 하세요. 책에서 읽은 것은 어딘가에 쓰세요. 여러분들이 읽기와 듣기를 하는 것은 쓰기와 말하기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쓰기와 말하기를 안 하려면 굳이 왜 남의 생각 머릿속에 왜 넣고 다녀요? 읽기, 쓰기, 듣기, 말하기 네 가지 안에서 놀아보세요. 정말 행복해요. 우선 자기만의 어떤 진지를 구축하세요. 진지를. 블로그도 좋고요. 메모장도 좋고요. 그 공간에 누구한테 들은 것은 가서 쓰세요. 쓰시고 또 쓴 걸 말하시고 거기를 들락달락 계속 하면서 살아보세요. 힘든 일이 있고 뭐 고통스럽고 그러면요, 그 내용을 거기 가서 써보세요. 절반은 치유돼요. 그게 나만의 공간이고 그 자체가 나예요. 그런 내가 있는 사람은요, 어디 가서 누구한테 업신여김을 당하고 그래도요, 불행하지 않아요. 근데 그게 없는 사람은요, 밖에서 누가 나한테 뭐라고 그러고 인정 안 해주고 막 이러면 스스로 불행해요. 쓰면서 자기 스스로 자기한테 인정하고 치유하고 위로받고 그렇게 하세요.
다채로운 즐거움 JTBC.